지금처럼 분위기 있게, 분위기 있게. 맛있는데 여기 있는 그때 느낌은 저는 안 드세요.
어?
아버님 드세요.
싫어. 지금 마음에서 우러나야지. 대영미가 얘기한다고 주면 속 보이지.
뭘 아주 꼼꼼하게 열심히 싸시더구만.
정호가 내일 오나? 정호는? 정호 회사 갔나? 아, 외국 갔어? 오, 어디? 일본? 미국 갔나? 미국? 미국 갔어?
두 번째 간 거예요?
어디? 미국을?
응. 작년에도 갔어.
걔가 작년에 갔어?
작년에도 갔었잖아요.
작년에도 갔어. 다시야, 다시.
여기 살이 떨어진 게 있어요.
올라가서.
저도 앞이 안 보여서 돋보기를 써야 돼요.
어?
돋보기를 써야지 살을 발라 먹을 수 있어요. 안 보여가지고. 빠진지 뭔지.
음,
그러니까 배부른 건 배부른 거고 커피는 커피래잖아, 어머니.
그럼 커피 먹으러 갈까?
레고 레고.
안경을 찾아줬는데도 보상금도 안 준다.
어디서 찾으셨어요?
바깥에 화분 위에 저 나무 위에 있다 이렇게.
어,
이렇게 물 주다가 찾았어. 물 주다가 보니까 이렇게.
아우, 어려운 데다 갖다 놓으셨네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찾을 수가 있어?
아버지 예전에, 아버지 청년 시절 때, 그냥 한 20살 때쯤에 이제 서울에 오신 거잖아요. 누나네 집. 그때는 무슨 생각을 하고 오셨어요, 서울에?
살기 힘들으니까 여기 오면 일거리라도 있으려나 하고 이제
그러니까 그 목포에 일할 만한 데가 없어서요.
별만한 데가 없어. 할머니가 찐빵 장사를 했어.
목포에서요?
목포에서 집이 상가 건물인데 좋은 건 아니고 지금 죽교동이라는 데가 있어.
아,
지금 앞에도 가려다 놓은데 일을 했는데 전혀 못 찾겠더라고. 거기서. 왜 장사가 잘 된 게 아니라 좀 힘이 진 길이거든.
그럼 서울에는 정말 아무 그냥 서울만 가야 되겠다라고 하고 엄마네 집에 오신 거예요?
그렇지. 서로 오면 밥이라도 잘 먹고.
그럼 서울에서 그 미방사라는 곳에서 일하시기 전에는 뭐 하셨어요? 처음부터 거기서 일을 하신 건 아니죠?
별일 다 했지 뭐.
그럼 일하시다가 지금 제가 제 어렸을 때 기억은 그 미방사라는 그 유리 페인트 그 상점이잖아요. 거기서 일을 하실 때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?
모르지 뭐 얼마나 걸렸나.
왜 모르세요, 아버지?
그걸 어떻게 지금 생각 안 해. 아는 것도 다 잊어버렸는데.
그럼 그 업종에서 일을 하신 거는 어떤 기회가 있었던 거예요?
우연히 운이 되니까 되더라고.
뭐 아는 사람.
그게 이제 평생 직업이 직장이 되신 거잖아요.
그거 다니면 죽는다 생각하고서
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언제 그 일을 시작했을까?
군인 갔다 와서
무슨, 아, 군대 갔다 오셔서.
옛날에는 뭐 여기서 물건이 제대로 나와줘야 공장이 이렇게 그런 게 없었어. 페인트가 자체 유리 공장도 여기 없었고.
네.
어?
강경에서 목포로 이렇게 다니시면서 무작정 상경하신 다음에 성공하신 거예요.
고생 덜한 거지 말년에는. <laughs> 애들이 잘 커줘 보면서. 지금 조금 잘 되다가도 뭐 자식들이 사업한다고 뭐 직접 해놓고 그냥 터 안 좋다고.
음. 그래서 제가 퇴직한 다음에 돈 안 벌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퇴직을 했어요.
나는
아, 퇴직하면서 장사나 사업이나 한번 해볼까? 이랬으면은 아버지 엄마도 큰일 날 뻔했어요. <laughs>
사업이.
자, 여기다 손 흔들어 봐, 한번.